첫 번째는 오늘은 진로 탐구와 확정 표현이에요. 우리 진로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보고 조금 더 확신을 가져보고 그리고 좀 더 확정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이 진로라고 하는 것은 왜 중요하냐면 이 진로는 우리에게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애나 어른이나 꿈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꿈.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막연해요. 그 막연한 것을 진로라고 하는 방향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진로를 직업이라고 하는 구체화하고 확실하게 내 거구나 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갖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진로가 탐구가 되고 진로가 확정이 되면 목표라고 하는 것이 생기는 거예요. 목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멋지지 않, 않습니까? 목표라고 하는 것이 있는 사람과 목표가 없는 사람의 차이는 너무나 극명하게 나타난답니다. 목표가 없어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런데 목표가 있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우선순위가 결정이 된답니다. 여러분들은 목표가 있습니까? 단순하게 공부해야지? 아니에요. 이거는 목표가 아니에요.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방법이고 도구일 뿐입니다. 방법과 도구를 안다, 이해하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가 있다라고 하는 거 너무나 멋진 현상이고 멋진 기준이 잡혀 있는 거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진로 탐구와 확정에 대해서 한번 심도 깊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내 꿈은 무엇이었습니까? 내 꿈은 무엇이었나요? 모두 작성해 보세요. 우리 코칭 진단지 작성해 보셨죠? 코칭 진단지 안에 하단 우측에 보면 학생용, 학생용 코칭 진단지 하단 우측에 보면 나의 장래 희망이라는 섹션, 어, 질문이 있어요. 거기에 내가 뭐라고 썼는지 한번 들여다보실래요? 한번 훑어 들여다보세요. 그 들여다본 나의 꿈들 중에 가장 최근의 꿈이 무엇이었는지 그것을 뽑아내세요. 그것을 결정해 주세요. 그리고 그 꿈이 왜 최근의 꿈이었는지 그 이유를 끄적끄적 옆에다가 작성해 주세요. 이거 선생님이 우리 아이들, 너희들 언젠가는 한 번은 만날 거야. 그 만날 때 이 페이퍼를, 작성된 이 페이퍼를 꼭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를 알아야 근본적인 문제의 해결 지점, 그리고 각종 솔루션, 각종 미션이 구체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거 정리할 수 있죠? 오늘 수업 끝나자마자 오늘 하는 수업 모든 내용들, 오늘 수업하는 모든 내용들, 앞으로 수업하는 모든 내용들은 그날 그날 꼭 작성해보는 그런 훈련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해주세요. 미루지 마세요. 미루는 순간 밀립니다. 밀리면 무조건 늦춰집니다. 늦춰지는 순간 잊혀집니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그러한 습관 상당히 아주 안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 할 일은 무조건 합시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 꿈에 대해서 저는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최근의 꿈이 무엇이었는지 그것이 저는 궁금하거든요. 그 직업, 그 꿈이라고 하는 그 직업이 대체, 대체 내 건가? 내게 확실한가? 라고 하는 그 확신의 과정을 거쳐가야 되는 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드립니다. 세 가지 질문. 첫 번째, 인터넷에서 그 꿈, 그 진로가 무엇인지 정도는 상세하게 찾아내 주세요. 인터넷 검색한 다음에 그 상세 내용 꼭 정리해 주세요. 그 직업이 대체 무슨 직업인지 정도는 아셔야 돼요. 네이버에서, 네이버 검색창에서 딱 검색해봤더니 그 직업은 이렇게 기준 잡고 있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 이것을 그냥 정리해 놓으세요. 그냥 필살해 놓으세요. 한 번 더 내 머릿속에 기억하는 그러한 훈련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정리해 놓기, 이것도 꼭 확인할 겁니다. 해당 직업에서 두 번째 질문. 해당 여러분들의 꿈과 관련된 그 진로, 직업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을 찾아주세요. 두 번째 미션입니다. 두 번째 미션. 여러분들의 진로, 여러분들의 꿈, 여러분들의 직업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누군지를 찾아내주세요. 유명한 사람들, 지금 현지, 지금 현존하지 않아도 상관없잖아요. 옛날 사람이어도 상관없잖아요. 어찌든, 어쨌든 간에 찾아봐, 찾아봐 내주세요. 그 유명한 사람이 어떠한 행위를 했고, 어떠한 고민을 했고, 어떠한 과정을 거쳤고, 어떠한 결과를 냈는지 적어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는 우리 또 찾아냅시다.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 사람의 출신 학교가 어디, 어디 학교 출신인지 적어도 이 사람이 출신 학교는 저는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의 경력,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그동안의 어떠한 히스토리, 어? 그리고 이 사람과 관련된 책들이 어떤 책들이 있었는지, 그 사람이 직접 쓴 책도 있을 수 있고요. 그 사람과 관련된 책들도 분명히 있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오늘, 오늘 꼭 찾아서 정리해 놔 주십시오. 이 정리된 데, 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선생님이 너희들 만났을 때 하나하나 들여다보고 하나하나 솔루션, 미션, 정확히 너에게, 본인에게 맞는 꿈인지 아닌지 그거를 선생님이 정확하게 기준, 확 신을 가질 수 있도록 기준, 기준을 잡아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